안녕하세요. 시즌팔 그렇게까지 오래 하지는 않았지만 개인적으로 느낀 것은 시즌칠에 비해 상당히 졸렸습니다. 시즌팔 시작하고 단지 몇 시간 만에 졸리기 시작했네요. 그래서 레벨업도 늦었고요. 하다 말다 하다 말다 계속 반복했네요. 굳이 억지로 시즌팔을 비판하는 게 아니라 재미있고 없고를 떠나서 이렇게 졸린 적은 처음이었어요. 그렇다면 시즌팔은 개인적으로 왜 이렇게 졸렸을까요? 게임 한 시간보다 왜 졸릴까에 대한 생각을 더 많이 했네요. 그래서 찾은 답은 우두머리 능력 레벨업 및 시즌 퀘스트 보상 때문이라 생각이 들었어요. 처음 몇 번은 신기해서 재밌었는데 계속 반복하니 은근히 사람을 지치게 하더라고요. 한 십 분 사냥하고 말 타고 다른 지역 가서 사냥하고 이걸 계속 반복하다 보면 말 타고 왔다 갔다 하는 게 은근히 귀찮고 지겨워지더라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사냥을 할 때 내가 주체적으로 안 하고 다른 사람이 해도 별 차이가 없으니 어느 순간 되면 내가 뭐 하고 있나 하는 생각도 들더라고요. 시즌 칠에서는 그래도 사냥을 주체적으로 한 삼십 분 정도 하니 그렇게 막 지겹다는 생각은 안 들었죠. 하지만 이번 시즌은 말 타고 멍 때리고 말 타고 멍 때리고가 계속 반복되니 금방 지겨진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지극히 개인적인 이유지만 피오이투 영향이 큰 것 같아요. 디아포는 캐릭이 죽든 말든 전혀 손해보는 게 없죠. 억지로 찾는다면 수리비용 좀 나오는 거? 근데 그게 사실상 페널티는 아니잖아요. 그래서 사냥을 할 때 긴장감이 없죠. 하지만 피오이투 같은 경우에는 죽으면 경험치가 삭제돼서 게임을 할 때 어느 정도 집중을 하면서 하게 되죠. 피오이투 할 때는 이게 짜증이지만 상대적으로 dia4 할 때는 긴장감이 안 생기니 금방 졸음이 온 것 같아요. 아마 피오이투 안 했다면 이렇게까지 졸리지는 않았을 것 같기도 해요. 마지막으로 이것도 개인적인 이유겠지만 똑같은 캐릭, 똑같은 빌드를 해서 그런 게 아닌지 시즌 칠에 이어 눈보라 빌드로 나락 백 단이 목표여서 같은 것을 연속으로 하니 더 졸릴 수도 있고요. 뭐 이거는 제 잘못이죠. 근데 다른 캐릭, 다른 빌드로 했다고 해도 말 타고 왔다 갔다 하는 거하고 피오이투 경험 때문에 졸린 거는 비슷하지 않을까 합니다. 아직 제대로 나락 백 단 도전 시작도 안 했으니 이런 생각 할 수도 있겠죠. 막상 도전하고 나면 또 재밌다고 느낄 수도. 차라리 지금처럼 띄엄띄엄 하는 게 이번 시즌 오래 즐길 것 같아 한편으로 더 좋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들었고요. 졸리고 지겹지만 막상 하면 몇십 분은 나름 할만한 것 같아요.